신지 어, 흥국생명은 당연히 말씀드렸고 케이지씨 인삼공사 입장에서도 남아있는 두 경기를 통해서 지금 사 위까지 넘볼 수 있기 때문에 디우프 선수의 활약이 또 절실해졌습니다.
아, 맞습니다. 디우프 선수 앞서도 얘기했지만 디우프 선수가 가져가는 기...
네. 일 세트 역시 올 시즌 보신 짧은 볼 김연경 뛰어 올랐습니다. 바닥에 먼저 닿습니다.
네.
김연경의 포인트.
자, 지금 현재까지는 김다솔 세터가 잘 연결을 시켜줬네요.
네.
자, 그러면서 김연경 선수 또한 굉장히 미팅이 잘 맞으면서 길게 묵직한 공격이 들어갔고요.
김연경의 득점으로
자, 박민.
김다솔 왼쪽으로 겨냥을 합니다. 오지영의 디그 성공. 이선우 또 갔어요. 블로킹 바운드. 아, 자세가 나쁩니다. 이주아 짧게 만들어가는 인삼공사 손끝에 걸렸습니다.
아.
김연경 단독 블로킹.
자, 지금 김연경 선수가 그 앞에 딱 있었거든요. 자, 이런 경우에는 하이린 세터가 빠르게 레프트 쪽에 따라와 있는지 그런 상황을 봐야 돼요.
아, 혼자 올렸습니다. 김연경 하이 볼 길게 떨어집니다.
네. 야, 굉장히 많은 랠리가 있었는데 결국은 그 마침표를 김연경 선수가 찍어주고요. 그러니까 양팀 다 오늘 블로킹 타이밍이 좋네요.
스코어 십삼 대 십. 성큼성큼 이렇게 스텝을 밟았습니다.
자, 앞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높은 블로킹이 두 명의 선수가 왔었죠.
가로저었습니다. 목적타 서브. 김연경의 오픈 스파이크 뚫어냅니다.
자, 네, 맞고 나가죠. 네. 자, 오늘 김연경 선수가 디우프 선수랑 같이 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블로킹을 두고 지금 때려내야 되는 그런 어떤 부담스러운 블로킹이거든요.
예.
자, 그렇기 때문에 계속 지금 오 번 쪽으로 길게 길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십오 대 왼쪽 김연경 찍어 누릅니다.
어허, 네.
지금 스파이크는 조금 달랐어요.
어, 일단은 타점도 잘 잡혀 있었고 비교적 앞에 낮은 블로킹이 있었기 때문에 어, 김연경 선수가 시원한 공격이 나왔고요.
김연경 대각선으로 빼냈습니다. 칠 대 칠.
자, 굉장히 좀 어려운 볼을 처리를 잘해준 거죠.
예.
김연경 선수도 때리고 나면서 뒤쪽으로 중심이 이동이 갔고요. 그러고 나서 김다솔 세터에게 좀 올려달라는 사인을 했거든요.
아.
자, 너무 낮게 밀어버리면 본인이 힘을 실 수도, 실을 수도 없고 블로킹을 볼 수가 없습니다.
보시죠? <laughs> 예. 살짝 넘어갔고요. 김다솔.
들어갔습니다.
아하하.
<laughs> 오히려 공격 자세가 안 나와서 김연경 선수는 넘겨줬는데.
<laughs> 아, 그렇죠. 이게 세 번째 넘기는 그 순간에도 굉장히 좀 재치 있게 짧게 잘 구사를 했고요.
예, 확인하시죠. 그 짧은 순간에 또 빈 공간으로 집어넣습니다. 그 당시 십일 득점 성공을 한 바 있습니다. 김연경 선 맞고 멀리 벗어납니다.
아, 네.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김다슬 세터가 앞에 블로킹이 누가 있는지 분명히 파악이 돼야 되고요. 지금 이 시점에서 김연경 선수를 적극적 많이 활용해도 좋습니다.
자, 시선은 대각선, 하지만 직선으로 뽑아냈습니다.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이십일 대 십오.
앞길도 보이지 않아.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 살이 터져 허물 벗어 한 번 두 번 다시. 나는 상처 많은 번데기. 추운 겨울이 다가와 힘겨울지도 몰라. 봄바람이 불어오면 이젠 나의 꿈을 찾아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우오우오. 우오우오. 거미줄을 피해 날아 꽃을 찾아 날아. 사막 위를 피해 날아 꽃을 찾아 날아. 꽃들의 사랑을 전하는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우오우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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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오우오.